오!
맛있지?
요번에 좀 더 짭짤해졌네.
그래.
음.
오, 얼음도 재다 넣어버리고.
아, 잘했다. 밑에 돌김. 발 밑에, 발 밑에.
그래. 아, 밑에? 왜 여기 있어?
음, 맛있다.
와, 덥다, 씨.
나와. 이 나와.
비니, 비니, 자, 이거. 이거 줄게, 엄마가. 자. 와, 덥다, 세상에.
힘들었지.
근데 한 번만 해봐, 형님. 요리. 얼마나 힘든가.
좀 이따 내가 마사지 해줄게.
자.
나체 오일 마사지 어때?
응, 좋아.
음.
아, 비니 입대인데 먹었다. 아, 기다려, 엄마 줄게. 야! 껍질이잖아. 아.
마, 마, 마.
야, 방송에서 녹화 중인데, 씨. 아이씨.
마.
야, 여기 있다, 비나.
이놈의 새끼.
버스는 안 먹어?
어.
먹어봐, 맛있어.
안 먹어.
오래돼서 안 먹어? 맛있네. 여보.
뭐야?
맛있어.
내가 얘기했잖아, 맛있다고.
이거 원래 미역 이거 넣어 먹는 거야, 여보. 미역 어머, 어머니들 다 넣잖아. 이렇게. 좀만 넣어.
왜?
여보 먹으라 그러면. 아, 배고파 혼났네.
음. 어, 연국 좋다. 우리는 고추를 별로 안 좋아해서 고추 안 넣었어.
음, 고추 왜 넣어? 음, 음, 맛있네.
고추 넣는 사람 있고 안 넣는 사람 있고. 옛날 소세지. 분홍 소세지 알지?
음, 음, 맛있어. 음, 대박이다.
Oh my love you, oh, I love you.
상추 많이 먹어.
아줌마들 내 이, 어, 유혹적인 요 다리 본다고 지금 정신이 없지? 말벅지다.
음. 상추 여기.
야, 미역 넣으니까 더 맛있다.
음.
음, 음, 음.
음. 너도 해봐. 소금 하나, 설탕 두 개, 식초 네 개, 통깨, 또 뭐였지? 물은 육백 그램, 국간장 하나. 음,
콩나물 팍팍 뭉쳤냐?
음, 맛있어? 음. 상추 먹어. 이거 조이김, 김볶음.
돌자반.
음. 견과류 들어갔어. 아몬드랑.
이거 몇 점이야, 여보? 오이 냉국?
오이냉국?
응, 아까보다 맛있지, 진짜.
음, 칠 점.
뭐라노! 맛있구만.
이거 칠 점.
칠 점 뭐야, 구 점이지.
칠 점.
아니, 식당 맛이랑 똑같다, 이가.
왁구에서 삼 점 감점.
맛있구만.
아, 시원하다.
음.
야, 내 국 먹을 때 와꾸 치아라, 임마.
응?
이거 칠 점 아이가. 와꾸 저로 치아봐봐.
응.
그럼 십 점이야. 음, very good.
응.
두부조림 잘했네.
응.
두부조림 빨갛게 잘했다. 음. 팔 점.
음, 어? 음, 어? 음, 아. 음, 맛, 맛있어.
아, 나 배가 부르나?
아까 면 조금 맛있게 매울지.
면전에 뭐 먹었노?
튀김지포.
아, 그렇나.
그만 먹어. 체한다.
그래도 존나 많이 먹었지.
응.
나와! 털 날린다, 나와!
소리 왜 날려?
털, 나와!
왜 날려?
털 날린다, 이 선풍기 털 날린다, 이 개새끼야. 나와, 이 개새끼야. 털 날린다, 절로 가라.
아, 소화 안 되네.
못 먹어. 왜 그래?
자꾸 넘어간다. 야, 배는 부른데 자꾸 넘어가는 거 이거 뭐야?
응.
저리 가.
없는데, 그냥.
저리 가. 개새끼야.
응, 이거 더 놔줘.
어?
미역.
미역 맛있지?
응.
간다! 간다! 내 미역이 복부인 배떼지로 간다.
세 개만 더.
먹 탈라고 미역이 복부인 배떼지로 가나.
음, 맛있다.
아, 맛있네. 음.
음. 음.
바로 마셔봐봐. 기분 싹 풀린다. 봐봐. 일단 마셔봐봐. 쭉쭉 마셔봐. 다 있어봐. 뭐가 좀 싹 풀리는 거 같나?
응.
이게 당이야.
아.
어. 많이 먹어.
아, 먹어.
와, 씨발마.
음.
대가리 안 감았더니 완전 뭐 저 척키 저리 가라네.
일단 나. 안 돼, 이제 가. 안 돼.
아, 잘 먹다. 아.
앞머리 탈모 온 것 같은데 어, 대머리 돼도 괜찮아. 어. 내가 이 나이에 뭐 씨발 그 내가 뭐 이십 대하고 데이트를 할 거냐, 뭘 할 거냐.
음,
뻐끄 돼가지고 그냥 돈이나 많이 좀 벌었으면 좋겠다.
음. 입이 짧긴 아까 뭐, 뭐, 주전부리 먹었으니까 그러지.
야, 요번에 요번에 나온 삼국지 게임 재밌네. 칼날을 베란가?
음, 네. 응, 가.
그래픽도 좀 괜찮고. 사, 삼국을 베란가?
맛있지, 그거 맛없냐?
우리 복부인은 내랑 같이 먹을 때만 이렇게 차려 먹지, 내가 일 간다든지 내가 밖에 뭐 볼일 보러 가면은 절대 이래 안 챙겨 먹어. 김치, 김치에 그냥 밥 먹던가.
고등어 김치 최고.
어.
난 강가지.
지 혼자 밥 먹을 때는 억수로 좀 안쓰럽게 먹어. 내랑 먹어야 이래 챙겨 먹지. 안 먹어. 어? 배터리 왜 거기 들어왔냐?
녹종.
음, 그냥 막 녹송해야 되겠네.